이게 뭔 일인고? 헉, 아가들. 아가들 뭐 하고 있어? <laughs> 귀염둥이, 아유, 안녕, 안녕.
아니 여기 가.
엄마 여기 들어오면 안 돼?
어.
엄마 인사는 해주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잠깐만, 잠깐만. 지원아, 뭐 하고 있어? 엄마 봐봐. 뭐 하고 있어, 우리 아가? 어?
근데 수학 다 했어.
수학을 다 해버렸어? 앞으로는 요일별로 한다 그랬잖아.
근데 그냥 다 하려고.
그냥 다 했어?
아니, 다 하려고.
이거 다 해버리려고 오늘 숙제?
아니, 그건 아니지.
그럼. 그건 아니고?
아니, 모르지.
뭐야 이거? 이건 또 뭔 일이야? 오늘 처음 받아쓰기 했잖아. 다 맞았어? 100점? 대박.
수요일 때마다 받아쓰기 하는데, 어, 수요일 때마다 확인하고 무조건 목요일 날에 보내줘야 돼, 유치원 가방에 넣어서.
음. 음. 음, 선생님 그렇게 알려주셨구나. 뭔 일이야, 지원아. 엄마 아빠 공부하지 말라 그랬잖아. 이게 뭐야?
그럼 어떡해? 숙제를 하나도 안 하면 어떡해?
숙제는 하긴 해야지. 어이구, 우리 아가. 귀염둥이는? 우리 귀염둥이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 어, 아니, 엄마 조금만 볼게. 귀염둥이. 아까 봤더니 우리 도원이 숫자 1, 2 공부하던데, 우리 도원이도. 에이? 도원아, 조용히 해야 돼. 사람들이 깜짝 놀래. 우리 아가들 이게 뭔 일이야? 어, 엄마 아빠 공부하지 말라니까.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? 알았지, 알았지, 알았지. 어, 엄마, 엄마 이렇게 아파, 아파. 지원이 좀 더 있다 나올 거야?
응.
도원이는? 도원이도 조금 더 있다가? 응? 조금 더 있다 올 거야, 도원이도? 지금 나올 거야? 좀 있다가? 오, 조심해, 아가. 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나갈게, 우리 아가들 있다가 나오고 싶을 때 나와.
응, 안녕.
수고하고.
진짜 하겠는데.
왜 화가 나? 엄마 들어오면 안 되는데 들어와서?
어.
알았어, 얼른 나갈게. 우리 아가들 그럼 하고 싶은 거 해. 뭐 도와줄 거 있으면 얘기하고.
응.
알았어, 이따 봐요.
안녕.
안녕.
하겠는데 진짜.
음, 엄마 얼른 나갈게. 아가들 하고 싶은 거 해. 안녕. 이따 봐요.
빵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 하, 이게 무슨 일인가요? 우리 아가들이 벌써 공부한다고 세상에. 아, 문에다 써붙이고 들어오지 말라네요. 이게 뭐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? 그렇게 공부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빠 엄마가. 아무튼 좀 더 지켜볼게요. 우리 아가들 수고해요.